1080마력, dual 모터 0 to 60 마일 2.5초, 쿼터마일 9.9초, 예약 완판. 그래서 몇 대 팔았는데요? 깔깔깔!
재밌어.
네, 간만에 루시드 모터스 소식 전합니다. 루시드 모터스가 예약 완판을 하였습니다. 바로 생산을 앞두고 있는 루시드 에어의 가장 럭셔리한 에디션, 바로 드림 에디션입니다. 처음부터 한정 판매로 생산하겠다고 했고요. 마치 예전 테슬라 모델 S의 파운더스 에디션과 같은 판매 방식이라고 보입니다. 사실상 테슬라의 성공 방법, 즉 테슬라 way를 그대로 다 밟아가는 루시드 모터스답죠. 제가 루시드를 다룰 때마다 언급하였듯이 루시드는 신생 전기차 회사의 검증된 성공 방법, 즉 테슬라가 걸었던 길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현명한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예약을 받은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 제조사가 밝힌 성능을 잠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1080마력, dual 모터, 0 to 60 마일에 2.5초, 쿼터마일 9.9초에 돌파하네요. 아주 훌륭합니다. 색상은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Stellar White, 흰색이죠. 네, Infinite Black, 네, 검정색이죠. 그리고 Eureka Gold. 이 색상이 에디션 전용 색상이니까 아마 예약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 Eureka Gold를 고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해봅니다. 모두 플래티넘 테마 액센트가 적용되었다고 하네요. 투톤. 네, 투톤이고요. 저는 뭐 그냥 그런데요. 그런데 이 드림 에디션의 내부 디자인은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이 산타모니카에서 영감을 얻었다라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고급 유칼립투스 목재 소재, 그리고 밝은 플래티넘 메탈 trim, full grain 가죽으로 차분하게 연출을 했다라고 합니다. 역시 벤츠 S클래스를 경쟁 차종으로 생각하는 그런 회사답습니다. 그런데 벤츠 S클래스가 더 멋지거든요. 예.
It opens up new possibilities. It's comfortable, caring, and at all times connected. It takes care of everything, but I stay in control and always set the right mood. Sounds good, right? The new S-Class.
네, 그래도 전기차니까. 당연히 드림 에디션 딱지도 붙어있네요. 이렇게 에디션 전용 컬러와 딱지를 붙여주는 것도 테슬라가 파운더스 에디션에서 했던 방법이죠. 루시드의 CEO 피터 롤린스는 자신의 주장에 의하면 모델 S 개발에 굉장히 많이 공헌을 했고 참여했다라고 합니다. 일론은 뭐 딱히 도움 안 됐다라고 하는데요. 여튼 초기 개발 과정에서 테슬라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은 사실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테슬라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별 도움 안 됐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테슬라가 어떻게 기성 자동차 시장에서 자리를 잡았는지를 그 방법은 누구보다 피터 롤린슨이 잘 알고 있을 테니 아주 잘 적용하고 있다, 루시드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튼 이 정도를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 다른 trim보다 출력이 우수한 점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69,900달러부터 시작되는 루시드 에어의 entry trim 퓨어는 480마력이에요. 그 다음 87,500달러부터 시작되는 루시드 에어 투어링은 620마력. 그 다음 trim, 그리고 드림 에디션보다 바로 하이 trim인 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의 경우에는 13만 1,500달러입니다. 800마력이라고 하니까 드림 에디션이 1080마력이면 정말 엄청난 성능 차이죠. 21인치 휠도 기본으로 넣어주고 있고 색상에 따른 추가 비용도 없습니다. 사실상 따로 선택할 옵션이 전혀 없는 풀 옵션 에디션이니까 뭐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차량이 완판이 되었다 이겁니다. 물론 지금 또 아예 구매를 할 수 없다 이건 아니고요. 루시드 에어 그랜드 투어링 예약을 넣으면 waiting list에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을 올려줄 수는 있다라고 하네요. 혹시라도 취소분이 있을 때 넣어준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waiting list를 계속 받을 수는 없으니까 뭐 그랜드 투어링도 그렇게 많이 팔리지는 않고 있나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에이, 아닐 거야. 많이 팔리겠죠. 예. 많이 팔릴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튼 반응이 아주 뜨겁네요. 완판이 됐다고 하니까. 이렇게 비싼 차가 물론 예약이긴 하지만 완판이 되다니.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의 시작 가격은요 무려 16만 9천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따지면 거의 2억 원 가까이 되거나 뭐 세금까지 따지면 2억 원이 넘는 차가 되겠죠. 진짜 비싼 차예요. 그런데 이 엄청난 인기를 곧바로 전달해 주신 우리나라 뉴스가 있습니다. 탑라이더에서 소식을 전해주셨네요. 완판이 되었다고 밝혔다라고 시작하지만 이 기사 내용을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마치 카탈로그를 보는 것 같아. 루시드 에어에서 제공한 사진이랑 스펙만 읽어주고 있습니다. 마치 제조사의 카탈로그와 같은 이 기사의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댓글 하나 보도록 할게요. 몇 대가 팔렸는지, 소비자에게 인도된 상태인지 이런 내용도 들어가야 정확한 기사가 아닙니까? 레벨 3 수준이라고 하면 레벨 3 이상인지 미만인지 정확하게 해야 바른 기사가 아닐까요? 취재 기사인가요? 아니면 인터넷 서핑 후에 해석본 기사인가요? 에이, 이거 댓글 써주신 천하태평님 너무하시네요. 기자님이 취재를 하셨겠지. 기자님이 취재를 안 했으면 말 됩니까? 취재를 안 하는 게 기자예요. 다만 이 이상의 취재는 어쩌면 이 기자분의 역량 부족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뭐 마감이 쫓겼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카탈로그를 취재하셨나 보지. 취재를 하셨는데 카탈로그였어. 뭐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유튜브처럼 뭐 부족한 내용을 댓글로 답변을 달아준다던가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유튜버처럼? 아, 그건 아닌가. 뭐 여튼 그래서 노이비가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자, 천하태평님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몇 대를 예약받았길래 완판이 되었나? 네, 500대요. 네? 아, 맞습니다. 500대요. 5000대 아니고 500대입니다. 예. 계약금이 얼마였는데요? 네, 7,500달러 정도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 다 환불 되는 건가요? 네, 환불 다 됩니다. 그럼 이거 완판이라고 하긴 좀 무리가 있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완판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저도 지금까지 계속 보면은 노이비도 영상에서 계약이 완판됐다, 예약이 완판됐다라고 했죠. 그래서 천하태평님의 답변을 제가 대신 드리면 아직 인도된 차는 한 대도 없다. 한 대도 없고 예약만 완판됐다. 그리고 레벨 3 수준이라는 것은 추후에 루시드가 레벨 3를 해결할 소프트웨어를 적용할 것이다 라고 밝혔고, 지금 현재는 3단계를 위한 레벨 3를 위한 하드웨어만 장착되어서 판매하겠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아직 판매된 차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인도 시점에서는 역시나 레벨 2 수준이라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천하태평님, 제 영상을 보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대신 답변을 다 드렸습니다. 네, 감동하셨다면 구독시켜!
구독시켜.
노이비의 결론. 이번 루시드 에어가 완판되었다는 것은 제조사가 밝힌 사실이고요. 제조사 입장에서는 한정된 판매 수량이 있는 차에 예약이 다 팔렸으니까 완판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기사를 쓰는 언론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은 더 팠어야죠. 제가 루시드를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완판이라고 했는데 그게 몇 대인가, 이 정도는 확인해 주실 수 있지 않나요? 기사를 쓰실 때. 게다가 500대라는 것을 몰랐을 때와 알았을 때의 루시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는 전혀 다르게 되죠. 자, 완판입니다! 이러면 아, 루시드 대박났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500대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니, 차를 발표한 게 언젠데 500대를 이제서야 완판을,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잖아요. 전혀 다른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루시드의 예약은 2020년 9월에 시작되었고요. 근 6개월이 지나서야 한정판 500대가 완판되었다. 이거니까 뜨거운 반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다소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기자님이 뭐 이런 걸 몰랐을 리는 없고 무슨 의도가 있고 그랬던 건 아니겠죠? 에이, 그건 아니겠죠. 취재를 하셨는데 뭐 카탈로그를 취재하셨거나 뭐 마감이 쫓겼거나 뭐 등등 이겠죠. 예. 자, 여러분들이 직접 루시드에 대한 판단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루시드가 전기차에서 사실상 테슬라밖에 없는 고급 세단 시장에 큰 획을 긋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미 전기차 씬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자, 솔직하게 얘기해서 루시드가 있었기 때문에 모델 S도 이번에 리프레시를 좀 서두르지 않았을까요? 저는 조금은 영향을 주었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소비자 입장에서 경쟁은 늘 짜릿해, 새로워.
감사합니다. 이상 노이비였습니다. 끝! 여러분이 키워주시는 노이비 구독시켜!
구독시켜.
재미씨 겁나 구독하고만 say something.